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스마트 설비 운영 제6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제6강은 지난 시간까지 MX component하고 C샵을 가지고 PLC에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MySQL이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인데요. 오라클에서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제품이죠. MySQL 데이터베이스에서 필요로 하는 뭐 테이블이라든지 데이터베이스를 처음 만들고 테이블을 만들고 테이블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겠습니다. 여기서 뭐 데이터베이스에서 일반적으로 테이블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늘상 보시는 엑셀에서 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엑셀 표. 가로 세로 행과 열에 이름을 쓰고 각종 데이터를 넣고 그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그래프도 그리고 하는 작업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똑같은 워크시트와 같은 그런 데이터베이스 테이블을 데이터베이스 MySQL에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질문과 응답에 관련된 언어라고 해서 이제 query 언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query 명령어 몇 가지를 좀 배우고, 그래서 이제 MySQL 데이터베이스를 설치하고 설정하고 query 언어를 써서 뭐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사용하고 뭐 내용을 보고 일종의 테이블을 만드는 그런 기법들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우선 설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mysql.com, 요 mysql.com에 들어가시면 지금과 같은 데이터베이스 홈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요 홈페이지에서 두 번째 mysql.com 두 번째 다운로드가 있는데 다운로드로 들어갑니다. 다운로드로 들어가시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타납니다. 요 맨 밑에 보시면 빨간 박스로 이렇게 이제 그려놨는데 MySQL Community GPL Downloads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MySQL Community GPL 다운로드로 들어갑니다. 요 안에 들어가면 MySQL Community Download 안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MySQL Installer for Windows를 선택을 합니다. 요리로 체크해서 더블 클릭을 합니다.
들어가면 MySQL installer에 이와 같은 항목들이 나타납니다. 그 중에서 이제 Windows MSI installer를 선택을 하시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버전은 8.039 뭐 이렇게 일단 8.0 버전입니다. 뒤에 작게 붙은 번호는 부분적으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얘기죠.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에서 쓸 수 있다. 그게 특징입니다. MySQL 커뮤니티 다운로드에 이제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로그인하고 sign up이 나옵니다. Sign up은 이제 등록하는 거고, 등록을 한 분들은 로그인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거 이전에 이제 요 밑에 보면 no thanks, no thank you, just start my download라는 말이 있죠. 요걸 클릭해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시면 지금 제가 제 디렉토리, 다운로드 디렉토리에 MySQL Installer Community 버전 8.0 뭐 39 MSI 파일을 다운로드 받았습니다. 요걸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제 설치 관리자가 실행되겠습니다. 설치 관리자가 실행됩니다. 설치 관리자가 실행이 되면 이제 요런 이제 항목들이 나타납니다. 타입이라든지 네트워크, 그다음 인증 방법, 뭐 계정, 뭐 역할, 뭐 윈도우 서비스를 할 건가 또는 한다면 어떻게 하는가 하는 뭐 문제, 그다음 요런 이제 설정을 적용하는 것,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형태하고 이제 네트워크에 관해서는 뭐 config type development computer로 쓴다. 그러니까 연결성은 뭐 TCP/IP 랜을 사용한다. 포트는 3306 뭐 7 뭐 원하는 포트를 쓸 수가 있겠죠. 뭐 요대로 아마 그 설정한 대로 이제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제 요대로 나옵니다. 뭐 손댈 거는 별로 없어요. 그 상태에서 이제 뭐 지금 development computer 뭐 connectivity 항목에서는 TCP/IP 선택하고 뭐 포트 번호 이걸 체크를 해봅니다. Open Windows Firewall Ports for Network Success 체크를 뭐 체크가 되어 있죠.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확인하시고 Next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인증 방법에서는 뭐 Use Legacy Authentication Method를 선택을 하시고 Next 버튼을 누릅니다.
계정은 이렇게 이제 뭐 root 패스워드를 이렇게 집어넣는 부분이 나옵니다. 예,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윈도우 서비스로서는, 그죠? Configure MySQL 서버 윈도우 서버로서 작동을 한다. 윈도우 서비스로서 작동을 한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서비스 이름 뭐 MySQL 80 요거는 그냥 주어집니다. 스타트 한다. 뭐 컴퓨터 시작할 때 스타트 한다. 표준 시스템 계정을 사용한다. 뭐 이렇게 좀 설정이 좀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대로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Next 버튼을 누릅니다. 뭐 지금까지 설정을 이제 적용을 하고자 하면 요 체크 execute 실행 이렇게 누르면 되겠죠. 뭐 서버 stop하고 configuration 그러니까 설정 파일을 쓰고 뭐 윈도우 firewall rule을 업데이트하고 방화벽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그러고 윈도우 서비스를 뭐 조정하고 서버 스타트 합니다. 예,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Execute 버튼을 누르면 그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execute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제 쭉 자동적으로 체크가 되면서, 그죠? 자동적으로 되면서 모든 설정이 적용이 됩니다. Finish 누르면 끝이 나겠죠. 자, 설정이 모두 끝나면 윈도우 버튼을 누르면, 윈도우 표시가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그 설정에 관해서 지금 깔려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자동적으로 이렇게 뜹니다. 업데이트 돼가 뜨죠. MySQL Workbench 8.0, Command Line Client, 뭐 shell, 그리고 installer, 뭐 Command Line Client, Unicode 뭐 이렇게 쭉 나오죠. 그죠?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으면 설치가 성공적으로 된 것이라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를 설치를 했으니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뭐 테이블 만들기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테이블을 만들기만 하고 테이블에 데이터 넣는 것은 다음 시간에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명령 프롬프트죠. Command command라고 치면, 그죠? 그 윈도우 화면에 나타납니다. 거기서 C user 뭐 이건 제 디렉토리인데 이렇게 이제 원래 디폴트로 나타나는 곳이 나타나겠죠, 그죠?
요 상태에서 다시 change directory에서 C까지 올라가서 자, 한번 봅시다. 뭐 cd 점점 해서 이제 위쪽으로 쭉 올라갑니다. C까지 올라가서 다시 cd Program Files, 이 Program Files에 깔려 있거든요. Program Files 내려오면 MySQL로 들어갑니다. MySQL이라고 여러분들이 설치 조금 전에 한 것들이 Program Files에 MySQL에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MySQL 들어가면 다시 MySQL 서버 8.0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로 다시 들어가면 그 안에 다시 bin이라고 하는 디렉토리가 있습니다. 폴더가 있죠. bin 디렉토리에 들어가면 비로소 mysql.exe 실행 파일이 거기에 들어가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MySQL을 실행을 하려면 mysql -u root -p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시면 MySQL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MySQL로 들어가면 그죠? 패스워드를 넣으라고 나옵니다. 그때 설치할 때 정했던 패스워드를 넣습니다. 여기다가 넣어주면, 정상적으로 넣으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자, MySQL이라고 하는 꺽쇠가 이렇게 나오죠. 그렇게 되면 MySQL 프로그램이 실행이 돼가지고 그 안으로 들어온 겁니다. 여기서 이제 show는 보여라 이 말이죠. 그죠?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ES 복수를 써주면, 그리고 끝에 이제 세미콜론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넣어주면 일단 현재 어떤 데이터베이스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려면 이제 쿼리 명령어 show database, 이게 쿼리 명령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이핑을 해주면 MySQL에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지금 있는 거에 대한 현황을 보여줍니다. MySQL도 있고 뭐 PLCDB, 이건 제가 만든 거죠, 그죠? Student DB도 만들어 놨고 Investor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show database 쿼리 명령어를 입력하면 현재 만들어진 데이터베이스의 현황을 보여준다. 만든 게 없으면 그냥 empty로 나오겠죠, 그죠? 쿼리 명령어 끝에는 항상 세미콜론을 붙여준다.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show database라고 하는 쿼리 명령을 하나 배웠습니다. 데이터베이스가 지금 현재 있는 것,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보여달라, 그런 뜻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보려면 그죠? 없는 분들은 만들어야 되겠죠. create database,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자. 그리고 만들고 싶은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class1 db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싶을 때 create database class1 db 세미콜론 찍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쿼리 명령어 create database, 이게 중요하고 만들고자 하는 데이터베이스의 이름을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class1 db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명령어가 되겠죠. 그래서 만들어집니다. 만들어지면 query OK 해가지고 한 줄, 한 줄이 영향을 받아 이렇게 나오죠. 그렇게 한번 show database 다시 한번 쳐보면, 그죠? class1 db라고 하는 게 만들어져 있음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데이터베이스 만드는 query 명령 간단하죠, 그죠? 그래서 create database, 데이터베이스 이름 이렇게 쳐주면 된다. command line에. 자, query 명령어 use라는 게 있습니다. use, 여기가 use class1 db, 지금 만든 것을 사용하겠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 데이터베이스가 change 됐다고 하는 이 응답이 뜹니다. 그래서 use database 이름, use database 이름을 써주면, 그죠? 입력하여 특정 데이터베이스가 사용 상태가 되도록 만들어줍니다. query 명령어 show table, 이번에 이제 표를 보여달라. 요 class1 db에 표가 있는지 확인하죠. 뭐 일단 표 만들려고 하는 거니까요. 입력하여 테이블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아무것도 입력한 게 없으면 없다가 나오겠죠. 그래서 show tables, 뭐 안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조금 전에 만들었으니까 empty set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empty set이라고 하면 아무것도 표가 만들어진 게 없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use class1 db를 입력하여 db를 사용 상태로 만들어준다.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이번에는 table을 만들어 봅니다. create table, 테이블 이름, 뭐 테이블 이름 써줘야 되겠죠. 여기서는 뭐 product라고 했습니다만은. 자, 이름 데이터베이스 형식, 이름 데이터베이스 형식, 뭐 이름 데이터베이스 형식 이렇게 쭉 써주면 되는데, 뭐 첫 번, 이 중요, primary key라는 게 하나 있어야 됩니다. 요거는 생략 불가입니다. 일단 한 줄은 있어야 되고 얘가 primary key라고 하는 걸 이야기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주요 키면 생략이 불가합니다. 그리고 이제 not null, 빈칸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게 또 한 줄 또 있어야 됩니다. 최소한도 두 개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빈칸으로 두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not null. <coughs> 나머지는 뭐 이름 데이터베이스하고 빈칸으로 둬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create table product, 지금 create table, 테이블 이름이죠, 그죠? 예, 테이블 이름이 있는데 이름에 product라는 걸 썼습니다. 뭐 제품이다. 그러면 이 화살표가 MySQL에서 자동적으로 만듭니다. 자, <coughs> 자, 이름하고 product name, 그러니까 제품 이름, 뭐 <coughs> 엑셀 표, <coughs> 아, 죄송합니다. <coughs> 엑셀 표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품 이름, 제품 이름 쓰고 뭐 이렇게 뭐 뭐 뭐 뭐 뭐 뭐 이렇게 써나가는 거죠. 요 부분은 캐릭터, 그러니까 문자열 20개 이내로 되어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제품 이름 column, 이 column이라고 하죠. 열, 요 열을 primary key로 설정을 합니다. 이렇게 not null, 빈칸으로 둬서도 안 되고 primary key를 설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primary key라고 써주면 얘가 가장 중요한 column이 됩니다. 그 다음 뭐 product price, 제품 가격, 가격은 숫자니까 정수형으로 선언을 해줍니다. 그럼 여기 제품 가격 이렇게 되겠죠. 제품 가격. 그리고 뭐 첫 번째 제품 이름은 35,000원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그죠? 여기 정수형인데 요 칸은 빈칸으로 두면 안 됩니다. 최소한도 제품 이름, 제품 가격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두 column은. 두 개의 column, 두 개의 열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다음 나머지 뭐 제품 연도, 제작 연도 뭐 이런 것들은 입력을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최소 두 개는 있어야 테이블이 만들어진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show table, 테이블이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라고 명령을 입력을 합니다. 하면 테이블 product가 만들어져 있죠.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들어져 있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product가 실제로 요거 입력된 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자, show column이라고 마지막으로 이제 column을 보여달라 이 말이죠. 열을 보여달라. product라고 하는 테이블로부터 show column을 보여달라. column을 보여달라. 이제 필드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여기 column이죠. 그래서 product 이름은 글자 20개 정도로 구성이 된다. 그리고 null이라고 되어 있는 항목은 no다. 쉽게 말하면 여기는 비워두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키의 입장에서는 primary key, 제일 중요한 키다. 그래서 product name은 비워둬서도 안 되고 제일 중요한 키이고 글자 20개 정도 이내로 구성된다 그런 얘기죠. 그럼 두 번째 이제 product price, 가격은 뭐 정수형인데 이것도 비워두면 안 됩니다. 한 개는 비워두면 안 돼요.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는 비워두면 안 된다. 나머지는 상관없어요. 비워둬도. 그래서 뭐 제작연도 같은 경우는 뭐 비워둬도 된다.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테이블 이름은 product인데 column은 제품 이름. 얘가 지금 제품 이름이죠. 저 column의 지금 그 구성 구조를 지금 나타내는 거죠. Product name, 캐릭터 20개 이내 비워두면 안 되고 제일 주요한 키다. 1번 키다. 그 말이죠. 그죠?
그래서 문자를 20개 정도로 이루어진다. 제품 가격은 정수를 쓰는데 비워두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칸을 채워줘야 된다. 최소한도 두 개는 있어야 테이블이 만들어진다. 그런 얘기죠. 뭐 제품 연도 같은 경우는 뭐 필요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Yes 해놨죠. 그래서 null이 yes다. No null이 아니, null은 yes다. 무슨 말인지 하면 비워둬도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름, 가격, 연도 뭐 쭉 그 본인이 원하는 테이블을 만들어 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조를 설정을 해 두면 이제는 그 구조에, 그죠? 그 구조에 숫자를 집어넣을 수가, 숫자나 문자를 집어넣어서 제품 이름 쓰고 뭐 가격 쓰고 뭐 연도 쓰고 뭐 이래가지고 쭉 표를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show columns from table 이름, 그 테이블 product라고 하는 테이블 만들었는데 그것에서 column의 구조를 보여라 뭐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쿼리명령어를 지금 배웠다. 그래서 show columns from product가 하나 있고 show table도 있었죠. 그죠? show table도 있었고 create table product도 있었습니다. 쭉 이래가지고 이렇게 써주는 거 있었죠. 그죠? 그 다음 뭐 use show table도 있었고 use class 1 db, 만들어진 class 1 db를 사용을 하자 뭐 그런 거죠. 그 다음 뭐 show database 하면 만들어진 데이터베이스를 보자 이 말이죠. 보자, class 1 db를 보자. 그래서 뭐 처음에는 create database class 1b라고 쓰죠. 그죠? 이렇게 쓰면 데이터베이스 class 1b가 db가 만들어진다 하는 거죠. 그래서 만들고 보고 뭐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그 다음 테이블 만들고, 그죠? 테이블 안에 column 구조를 만들어 줘야 이제 데이터를 집어넣을 수 있는 구조가 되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뭐 데이터베이스의 내용을 집어넣는 것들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show database, 그죠? 예. 그리고 그 이전에 이제 MySQL은 이렇게 명령 프롬프트를 띄워놓고, 그죠? 이게 명령 프롬프트에서 이제 그 MySQL 디렉토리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cd 해서 C까지 올라가가지고 Program Files에 깔려 있으니까 여기에 MySQL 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다 깔려 있는데 요 밑에 이제 하위 디렉토리에 MySQL 서버 8.0이 있고 이 서버 8.0을 설치했으면, 그죠? 그 밑에 bin 파일이 있습니다. bin은 binary 파일이죠. 요 안에 이제 mysql.exe라고 하는 실행 파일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mysql -u root -p라고 치면 여기 이제 시작점이죠. 이렇게 치면 패스워드 넣으라고 나옵니다. MySQL이 반응을 하면서 패스워드를 설정할 때 만들어주던 패스워드를 집어넣으면 그죠? 이거 만들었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계정 설정할 때 MySQL root 패스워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것을 집어넣으면, 여기서 집어넣으면 그죠? 이렇게 MySQL이라고 좀 이제 MySQL이라고 하는 이런 꺽쇠로 들어갑니다. 즉 데이터베이스 안쪽으로 들어온 거죠. 이제는 쿼리 명령어를 여기서부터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만들기라고 이제 4번에 이제 번호가 붙였는데, 쿼리 명령은 뭐 show database, 뭐 show 뭐 create database, class 1 DB 뭐 이름 마음대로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show database 하면 이제 만들어진 거 보는 거죠, 그죠? 이게 지금 command line 화면입니다. MySQL Workbench라고 하는 graphic user interface 화면도 있습니다. 거기서는 그냥 마우스 클릭해서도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 뭐 이 방식도 많이 씁니다. 편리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use class 1 db라고 하는 데이터베이스 만들고 나서는 항상 사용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해줘야 됩니다. use라는 걸 쓰고, 이제 테이블 만드는 게 목적이니까 데이터베이스 안에, 그죠? 테이블이 있는지 확인하고, 뭐 당연히 없겠지만, 그죠? 테이블을 만들어 줍니다. create table하고 테이블 이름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름 데이터 형식, 이름 데이터 형식 이렇게 나가는 건 똑같은데 최소 두 개는 하나는 primary key, 하나는 not null로 선언을 해줘야 된다 하는 거죠. 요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테이블 만들 때. 그래서 이렇게 이름 쓰고 뭐 price 쓰고 year 쓰고 이렇게 세 개를 column 세 개를 집어넣었을 때 하나는 문자 20개, 하나는 정수형, 정수형 이렇게 선언을 하는데, 얘는 비워두면 안 되면서 1번 키죠, 그죠? 얘는 비워두면 안 된다. 그래서 이 두 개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 product name하고 price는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show table 하면 이렇게 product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구조를 어떻게, product 안의 구조가 어떻게 요 설정한 대로 됐는지 확인을 하려면, 그죠? Show columns from table 이름, show columns from product, product가 테이블 이름이니까 이렇게 하면, 그죠? 필드가 name, price, year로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고, name과 price의 타입은 문자열 20개하고 정수인데 null의 경우 비어도 되냐? 아니다 라고 되어 있는 거죠. 아니다 라고 되어 있고, 특히 그 product 이름, 제품 이름은 1번 키로 선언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두 개는 최소한도 채워줘야 된다. 그리고 얘는 product 이름은 절대 없으면 안 됩니다. 얘를 지우면 product라고 하는 테이블 자체가 날아가겠죠.
이제 나머지는 뭐 지었다 뺐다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뭐 지금 데이터베이스에 관련돼 가지고 설치하는 것과 설정하는 것, 그리고 이제 쿼리명령어를 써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또 create table을 써서 테이블을 만들고 테이블 안에 이제 그 데이터를 집어넣을 그 데이터의 구조를 설명하고 1번 키, 그 다음 뭐 2번 키에 가까운 이제 not null, no null, 그러니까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두 번째 column을 만들고 첫 번째, 두 번째를 만들고 세 번째부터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product 안에 제품 이름, 가격은 일단 있어야 되고 그래야 테이블이 성립하니까요. 한 줄짜리 테이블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보통 두 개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품 이름, 뭐 가격 얼마, 제품 이름, 가격 얼마, 뭐 이런 식이죠. 라면, 신라면 얼마, 뭐 안성탕면 얼마 이런 식으로 여기 있어야 테이블이 되는 거죠. 요 두 줄 정도는 있어야 된다. 거기에 이제 구체적으로 더 첨가하는 것들은 옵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show columns from table 이름을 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테이블 만들어 놓은 create table 하고 나서는 이렇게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하면 이제 데이터를 집어넣을 준비가 되었다 하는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길게 설명을 뭐 안 드리고 데이터베이스를 설치하고 MySQL 데이터베이스를 설치하고 설정을 합니다. 설치 관리자 들어가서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MySQL 그 installer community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면 거죠. 지금 뭐 타입 설정하고죠. 네트워크 설정하고 그 다음 인증 방법 설정하고 그 다음 뭐 계정하고 이제 role 역할을 설정을 하고 그다음 윈도우 서비스로서 서버 MySQL 서버를 쓸 거냐 뭐 그런 거 설정하고 그죠. 그 다음 뭐 설정하고 이제 적용해 가지고 확인하는 거죠. 적용하고 확인하면 그죠. 쭉 자기가 이제 설정한 거 반영하면서 확인이 됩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finish 하면 자, 이렇게 화면에서 윈도우 화면에서 앱 상태를 보면 MySQL Workbench 8.0 뭐 이렇게 쭉 만들어진 게 이제 보입니다. 만들어진 게 보이죠, 그죠? 예. 지금 조금 전에 썼던 게 이제 MySQL 8.0 Command Line Client입니다. 예. 꺾쇠 MySQL 나온 거 있죠, 그죠?
이렇게 패스워드 해서 들어가면 지금 꺽쇠 MySQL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 상태가 이제 MySQL Command Line Client라는 뜻이죠. 서버는 뭐 데이터베이스 자체겠죠. 테이블. 그래서 이제 클라이언트 접속을 해가지고 테이블을 조작을 하는 거죠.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MySQL 데이터베이스 만들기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표 만들어 놓은 표에 여러 가지 이제 내용을 한번 채워 넣어 보겠습니다. 자, 강의가 길지 않았는데 그 내용을 좀 숙지를 하시고 설치를 한번 해보시고 일단은 뭐 그 학생들이 설치를 하는 과정들이 좀 필요하실 것 같고 일단은 뭐 저는 설치를 해서 다음 시간부터는 설치된 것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 늦은 밤 수고하셨습니다. 이 강의를 조금 늦게 올렸는데 그 점 양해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